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러시아와 관련된 비즈니스 뉴스를 몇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삼성 관련 소식입니다. 러시아 매체 RT는 삼성의 최신 폴더블 스마트폰 Galaxy Z Flip 5와 Fold 5의 판매가 글로벌 공식 출시보다 2주 빠르게 시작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글로벌 출시 예정일은 8월 11일인데 러시아에서는 판매가 지난주 초에 시작됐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타스통신이 러시아 최대 이동통신사 MTS의 온라인 스토어에서 제품이 배송되는 것을 포착했다고 RT는 전했습니다. Galaxy Z Flip 5의 가격은 11만 루블, 1,195달러 정도에서 시작하고 Fold 5는 19만 루블, 2,064달러 정도 합니다. 러시아 주요 전자제품 소매업체인 M.Video와 Eldorado는 고객들에게 삼성 제품의 사전 주문을 권하고 있습니다. 또 러시아 통신사업자 Megafon이 운영하는 인터넷 매장에서도 동일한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023년 2월 삼성 S23 스마트폰 라인의 판매도 이번처럼 글로벌 판매보다 11일 전에 시작된 바 있습니다. 삼성은 러시아의 특수 군사작전이 시작된 직후인 2022년 3월 서방의 우크라이나 제재 속에 러시아로의 모든 제품 출하를 잠정적으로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한때 34%의 점유율로 러시아 시장의 선두주자였던 삼성은 마켓 쉐어를 상당 부분 상실했습니다. 그러나 모스크바는 스마트폰을 포함한 다양한 소비재의 병행 수입을 허용했고 러시아 소매업체는 삼성과 애플을 이웃 나라에서 가져와 계속 팔아왔습니다. 삼성과 애플이 주춤하는 사이 그 어부지리는 중국 메이커가 차지했습니다. 2022년 8월 RT는 코메르산트를 인용해 중국산 스마트폰의 시장 점유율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샤오미의 약진이 두드러져 서브 브랜드인 포코와 함께 42%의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또 선전에 본사를 둔 리얼미도 2022년 7월 현재 러시아 스마트폰 시장의 17%를 점했습니다. 그래서 한때 러시아 시장의 최강자였던 삼성의 점유율은 2022년 7월 현재 8.5%까지, 애플은 7%까지 하락했습니다. 이게 지난해 데이터인데 지금 어떤지는 잘 알 수 없습니다. 사실 러시아의 스마트폰 시장은 우크라이나 특수군사작전이 없었더라면, 또 서구의 제재에 동참하지만 않았으면 한국이 압도적 1위를 누릴 수 있는 시장입니다. 러시아는 관료들이 기본적으로 해킹 위험이 있다고 해서 미국산 브랜드 애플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동차도 스마트폰 시장처럼 중국 메이커가 앉아서 그냥 주워 먹고 있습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러시아 아프리카 정상회담에 참석한 우간다 대통령 무세베니의 에스코트 행렬입니다. 무세베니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의 아우루스 리무진의 민수용 버전 아우루스 세낫에 타고 있고 그 뒤를 중국산 그레이트 월 모터스의 탱크 500이 따르고 있습니다. 중국산 대형 SUV가 러시아 정부의 공식 의전 차량으로 등장했습니다. 서구 브랜드가 알아서 빠져나가는 바람에 중국은 별 노력도 들이지 않고 러시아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